내 맘으로 보아요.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. 하나님 사랑, 주님 사랑, 주님 은혜.
저는 그렇게 진짜 재밌어요. 맨날 교회, 교회, 교회 다니고 싶어요. 더 맛있어요. 게임도 재밌어요. 감사합니다.
오늘 여름 성경학교 재밌었어요. 게임 빨리 하고 싶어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오늘 여름성경학교 정말 재밌구나. 오늘, 오늘 제가 게임에서 일 등을 했는데, 어, 저도, 저도 기뻐해서 우리, 우리 엄마 아빠도 너무 기뻐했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무더운 여름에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하게 하시고 많은 선생님들과 저 또한 교사로 참여할 수 있게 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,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이후에 교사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고 여름 성경학교 이후에 우리 아이들이 어, 정말 하나님 가운데 거듭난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기를 어, 간절히 바라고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